자, 일단은 저도 베오울프의 결기 견장, 이 견장을 7을 띄우려고 해요. 그래서 일단은 충전을 조금 해놨는데 부족했을 경우에는 다시 사면 되고 근접 회피로 일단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근데 저 근접 회피로 하는 게 맞죠? 초록이! 자, 일단은 저도 이거를 그래서 아무튼 5를 또 띄워야 됩니다. 5를 또 띄워야 되고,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 방식대로 할게요. 저는 이거를 한 번에, 우리 제따비처럼 무식하게 한 번에 넣지는 않아요. 제따비는 그냥 뭐 이제 다 그냥 그거는 핵가금러들이나 하는 짓거리거든요. 저는 핵가금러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<laughs> 제따비처럼 저렇게 안 합니다. 일단은 저는 그냥 안전하게 일단은 가겠습니다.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돼요. 자, 봐봐! 봐봐! 3이 몇 개가 떴어? 10개 중에 8개가 떴잖아. 맞지? 핵가금러들이나 풀로 넣고서 그냥 5를 그냥 누르는 거예요. 그렇게 하면 안 돼요, 여러분. 내가 몇 번을 내가 제따비한테 얘기를 했는데 귀뚱으로 안 듣더라고. 아, 어쩔 수 없지. 여기서 만약에 잘못되더라도 띄워놓은 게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덜한 겁니다. 아, 반은 뜰 거예요. 거봐요. 반은 뜨잖아요? <laughs> 자, 여기에서 여러분 5를 한 줄씩 갑니다. 아, 야, 이거 나 너무 많이 가는 것 같은데? 야, 나 잘못 선택했다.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건데 내가 잘못했어요. 이거는 제 실수예요.
그리고 잠시 후.
와. 였어? 야, 씨, 이거 3짜리가 몇 갠데. 아, 하민 오빠, 오빠 7 띄었어? 7이나 6? 라인은 최소 7이지. 난 오늘 7 갈라고. 오빠 6이야? 나중에 갈 거지, 어차피. 아, 나도 그 라인이라는 거를 너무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어. 네, 여러분, 이게요, 번거롭지만 저는 이게 리스크를 제일 줄어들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하거든요. 근데 저는요, 자신 있습니다. 5만 다이아에 7을 띄울 자신이 있어요. 진짜 쎄뻑이기도 하지만서도 자신 있어요. 무조건 띄워볼라니까. 뭐 사람들 뭐 25만 다이아에 했다, 뭐 30만 다이아에 돈을 아끼셔야 됩니다, 여러분. 그런데 쓸데없이 막 이렇게 돈이 나가는 거를 하시면 안 돼요. 막 이렇게 막 쓰지 마시라고요. 뭔 말인지 알죠? 아이고, 아야, 은경아, 오늘은 내가 꼬명 오빠한테 삥 뜯지 않을게. 띄우면 8만 다이아 충전해줄게. 뭐 근데 못 띄우면 오빠 7을 띄우면 8만 다이아 충전해준다고? 술값 보내라고? 오빠 술값 얼만데? 그 뭐야, 한 50만원이면 되나? 8만 다이아가 더 비싸. 25만원 콜! 어? 250만원? 아, 양아치세요? 아, 25만원 아니고 251이잖아. 아, 양아치세요? 그래, 25만원만 콜! 콜, 콜, 콜! 내가 7 띄우면 되는 거잖아. 오케이, 알았어. 7만 띄우면 돼. 아, 이거 껌이지, 솔직히. 7 뭐, 솔직히 뭐 어렵나요, 여러분? 그냥 눈만 딱 감으면 그냥, 어? 뜨는 게 7인데. 오, 예!
자, 여러분, 333 전법을 아십니까? 3개로 5가 하나 뜨는 그런 그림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A few moments later.
Nice! Nice 같은 소리 하네. 미안하다. <laughs> 그래, 미안해. <laughs> 7대인 줄, 나도 7대인 줄 알았어. 아니, 그냥 기분이 좋았어. 10만 다이아도 절대 안 나온다고? 내가 나오는 거 보여줄게. 3에서 5로 그냥 다이렉트로 확 클릭하세요. 해가지고, 와,
야, 너무 무서워.
두 줄로 해가지고 5로 그냥 다이렉트로 클릭하세요. 확 가버려서 그냥 여기서 확! 나 5. 5가, 잠깐만요. 5가 10개? 그러면은 지금까지 들어간 게 56,000 다이아? 57,000 다이아? 57,000 다이아? <laughs>
석살아라 크크 근데 뜰까?
오빠 그냥 뜬다니까? 난 진짜, 난 자신 있어. 7, 뭐 솔직히 그거 어렵나요? 한 번만 더 갈게요. 한 번만 더 가가지고 15개 정도는 모아서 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면 8만 다이아 쓰는 거예요. 8만 다이아. 그러면은 110만원 갖다가 7을 띄워주는 거죠. 그쵸, 신세계님? 아유, 신세계님 그냥 맞아있죠. 0에서 다중, 바로 다중을 6 가니까 잘 뜨던데. 그렇게 해가지고 못 뛰었어요? 다중이요. 그거는 핵다금너들이나 엄청나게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. 6까지? 아휴, 란찌님 8 뛰었어요. 얼마 들어갔어요? 이게 지금 내 거를 보는 사람들이 남일 같지가 않을 거야. 왜냐? 나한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나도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. 자, 3. 여기서 5로 그냥 바로 슉 하고 여기서 하나만 떠도 승부! 나이스. 나쁘지 않습니다. 11만 다이아? 나 이거 해도 8만 다이아니까 아직까지는 내가 이거 7 뜨기만 하면 되거든? 괜찮아. 떠! 오케이. 한 줄에 5 하나만 떠도 나쁘지 않아요. 오케이. 계속 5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. 두 개 나오면 더 이득. 쌉이득인데 안 나와.
어림도 없다. 암!
자, 현재 15개. 여기에서 저는 다중강화로 가지 않고 하나씩 찌르겠습니다. 하나 날라갔고. 다중이로 갈까? <laughs> 안 갈라 그랬는데 다중이로 갈까? 가자.
제발! 7! 나이스! 하민이 오빠도 방금 7 뛰어서? 잘했네? 오케이, 그러면은 이 두 개는 8을 가야 되는데 다중이로 가야 되나? 아, 그렇죠, 그렇죠. 어차피 이거는 편한 겁니다. 하나씩 갈까 두 개씩 갈까 그게 문제인 거지. 일단은 제가 견장 7을 일단 띄워놨으니까 일단 숙제 하나는 해결한 것 같고, 8 뜨면 대박. 두 개 넣어서 7이라고? <laughs>
웃음 129.
아니 누나 중간에 다 빼가면 저같은 소과급은 어케 팔 뜨나요?
그러니까 오늘 하라고 했잖아, 카부야. <laughs> 야, 대박! 우와, 감사합니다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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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로님도 축하한다고 주셨어. 와, 대박! 9 뭐야? 9 쳤잖아요. 와, 대박! 옵션 좀 볼까요? 최대 HP 360이 올라가고, 받는 스킬 데미지 6%, 받는 근접 데미지 10%, 상태 이상 지속시간 감소 8%에 방어력 15. 방어력 15가 올라가는데? 대박! 나 지금 투력이 42,700이 올라갔어. 700이야, 이제. 와, 이거 우리 길드원 주고 싶다. 야, 이거 뭐야? 아, 이거 9 뜨면은 나 10도전 하는 거지? 어.
사실 뜰까봐 무서웠어. <laughs> 그래, 이렇게 잘 뜨면 안 되지, 맞지? 와, 진짜 대박! 전섭 최초 9강? 아직 9강 띄운 사람 없어? 진짜? 전섭 최초야? 없음 8이 최고야? 오라비는 4 쓰고 있는데. <laughs> 9강인데 짜세가 있지. 06 가자. <laughs> 아, 삐오빠는 어디서 저런 <laughs> 설계를 배워가지고 못된 거를 배워가지고. 그 기대치 200만이에요? 나 돈 벌었네요 오늘. 와, 나 9 떴어. 대박. 야, 진짜 나 77 갑자기 왜 7이 이렇게 허접해 보이지?
그러면 안 돼.
분명 아까 내가 총 4만 다이아 지를 땐 5가 3개 뜨고 다 나르던데 내가 아까 방송 중에도 얘기했지. 넌 지금 과금러들이 하는 방식을 쓰고 있다고. 그렇게 쓰면은 안 된다니까? 과금러들이나 40개를 놓고서 5까지 그냥 바로 다이렉트 가지. 야, 우리는 그러면 안 돼.